공부는 질문을 찾는 과정입니다. 공부는요, 질문을 찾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어, 소크라테스와 그 다음에 공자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공자의 제자들이 공자한테 물었어요. 선생님, 예가 뭡니까? 예, 그것은 묻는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공자는 묻는 것이 예의 처음이자 끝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질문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 같은 사람은 자기 제자들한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플라톤 같은 사람은 늘 길거리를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래서 이데아란 말은 길거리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질문을 던진다는 그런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명한 소크라테스의 공부법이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소크라테스의 산파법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소크라테스 어머니가 아기를 출산할 때 이렇게 도와주는 거를 우리는 산파라고 하잖아요. 산파였거든요. 그러니까 출산의 주체는 산모예요. 근데 여기서 산파가 하는 일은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산파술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가지고 무지를 일깨우는 거죠. 스스로 내가 부족한 점이 뭐다는 것을 일깨워가지고 서서히 진리에 찾아가는 이런 방법을 소크라테스의 산파술 혹은 소크라테스의 문답법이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질문 속에서 자기가 어떤 내용을 알고 어떤 내용을 모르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예. 인간이 인간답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회의하고 질문을 던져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사막의 대상들이 낙타를 길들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처음에 길을 가다가 날이 어두워가지고 잠을 자는데 낙타를 나뭇가지에 묶어두면, 끈으로 묶어두면요, 한 두세 번만 그렇게 하면 그 낙타가 끈으로 묶지 않더라도 도망가지 않아요. 그냥 나무 근처에만 가면은 낙타가 도망가지 않고 그 대상은 편하게 잠을 잘 수가 있는 것이죠. 그거하고 똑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질문을 하지 않고 체념의 삶 혹은 순응하게 될 때 우리의 생각이 망각이 돼버려요. 올바른 판단력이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낙타가 끈에 묶여 있는 것처럼 이게 사실이 아니고 착각하는 거죠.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을 때 그것은 그 상황 속을, 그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시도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자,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볼 때 만약에 이렇게 질문이 없는 상황이 지속되면 우리 공동체가 이렇게 되어버리면 이런 사회는 부정의가 삭트는 사회가 되어버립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 공동체는 끊임없이 질문을 통해서 성숙을 해나가는데 질문을 하지 않고 만약에 우리 공동체 성원들이 대부분 순응적인 삶을 그냥 받아들이고 그렇게 간다면 결국은 부정의가 정의롭지 못한 상황이 판을 치는 이런 사회가 된다라고 얼더스 헉슬리는 자기의 소설 위대한 미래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위대한 신세계. 그 위대한 신세계가 그 위대한이라는 것은 역설적인 겁니다. 미래 사회는 굉장히 이 어떻게 보면 그 개인의 개성보다는 사회의 그 규칙에 의해서 매몰된 이런 사회가 된다라고 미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그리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라는 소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지 오웰도 미래에 대해서 그렇게 비관적으로 본 것이죠. 그러니까 부정의가 삭트는 이런 사회에서는 대부분 의문, 질문, 회의가 사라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회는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은 사회다. 우리도 학교에서 질문 있는 수업, 소크라테스도 그랬고 공자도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영화나 아니면 실제 있었던 제이씨 두가드의 사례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인간이 인간되기 위해서는 늘 끊임없이 생각하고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자기만의 중심을 찾아가는 성숙된 인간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세요. 집에서 여러분들이 자녀한테 질문을 던져도 되고, 더 조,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부모로서 그 자녀들한테 질문을 유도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